자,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라 이랬죠. 두 번, 저 팔십팔 번 봅시다. 자, 같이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첫 번째 거, 이거의 정체, 얘를 보니까 얘는 묶어주면 이로 묶어주면 이런 형태가 되죠. 맞니? 원래 뭐였었어? 루트 이엑스였던 걸 x축으로 얼마만큼? 이만큼. 그죠? y축으로 얼마만큼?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, 아니야? 맞니? 그러면 요 형태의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죠? 그런데 얘가 영 콤마 영이었는데 얘가 누구로 바뀌었어? 이 콤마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었어, 아니야? 바뀌었어요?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끝난 거죠. 간단해, 안 간단해? 간단하죠? 지금 이해되고 있니? 어, 그 다음에 가로 이 번은 자, 쟤는 어떻게 정리할 수 있어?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렇게 x 기점으로 정리해줘야죠. 그럼 얘는 어떤 형태라고? 요놈이었던 걸 x축으로 얼마만큼? 삼만큼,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했죠? 맞니? 요 놈은 뭐야? 요 놈을 원점에서 대칭 이동했었잖아. 그죠? 자, 그러면 어떤 그래프였어? 원점에서 대칭 이동하니까 그래프가 요렇게 사, 사분, 삼, 사분면을 지나죠? 그런데 요 놈이 영 콤마 영이었다가 누구로 바뀌었어 지금? 삼 콤마 일로 바뀌었어, 아니야? 맞죠? 간단해, 안 간단해? 간단하죠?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된다. 그 다음에 나중에 x축, y축 나중에 그리면 돼. 아시겠어요? 어, 이렇게 그리는 요령으로 문제를 그려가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고 나머지는 책에 나와 있던 그래프처럼 x축과의 저, 저, 어, 뭐 교점이나 y축과의 교점은 따로 그리면 된다. 자, 봐봐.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당연히 위쪽에 뭐가 있어요? y는 영이라고 하는 지점이 있을 거 아니야. 맞니? 그럼 그놈과 만나는 거 찾을 수 있죠? 그래, 안 그래? 어, 여기서 y가 영이 되는 값 y에다 영 넣으면 요 놈이 얼마가 돼야 돼? 삼이 돼야 되죠? 그럼 제가 삼이 되려면 안에 게 구가 돼야 되지? 그러면 얼마가 나와야 돼? 이분의 얼마? 여기 얼마 들어가야 되니? 계산하면 얼마? 이분의 십삼? 어, 이분의 구 곱해줘야 되니까. 그럼 x가 이분의 얼마? 십삼 콤마 제로. 됐어요? 이렇게 하나 찾아주면 되고, 그지? 요거는 마찬가지 삼 콤마 일이잖아. 왼쪽으로 세 칸, 밑으로 한 칸, 그 다음에 여기가 원점 있을 거 아니야? 맞나요? 어, 그러면 요놈과 만나는 거 요거 다 찾을 수 있어 없어? 있죠? 요것만 표시해주면 되겠지. 그럼 이해되시죠? 어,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가시면 된다. 자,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.